약사님, 지나가다가 약국 들려서 이거 무슨 병이에요? 하면 약사님 반응은 어때요?
어, 제가 신내림을 받은 건 아닌데요.
아, 그럼 대답 안 해줘요?
아니죠. 기본적인 증상에 대해서 상담해 드릴 수 있지만 정확한 진단은 검사를 한 후 병원에서 해야죠.
오, 그러면 어디까지는 말해줄 수 있어요?
예를 들면 감기 같으면 감기약 추천해 드릴 수 있고 가벼운 증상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.
오케이. 근데 만약 배가 너무 아파요. 무슨 병이에요? 하면요?
그럼 저희는 증상을 들어보다가 단순 배탈이나 설사가 아닌 것 같으면 병원 가서 검사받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권유드리죠. 약국은 병을 진단하는 곳은 아니거든요. 그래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.
알겠어요. 근데 약사님, 제 지갑이 텅텅 비었어요. 이거 무슨 병이에요?
그 병 저도 있어요. 구독하라냥. 야오.